관내에서는 가장 큰 시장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시장에 나오는 품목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족발 이거 먹음직스럽네. 예? 족발집도 있고, 자파,
2,000원,
콩나물, 콩나물이 한 광줄 얼마예요?
2,000원에.
철인 만큼 과일도 오늘 많이 나왔습니다. 수박, 성주 참외. 예? 아이고, 참외 5개네.
5,000원. 5,000원 하나 벌써 5,000원. 정말 맛있습니다. 자, 5,000원.
청력도 있고.
자, 5,000원, 5,000원. 자, 싱싱한 다슬기가 자, 10,000원 하는 5,000원.
아이고, 이 역은 우리 차기 군수님도 나오셨네. 사모님하고. 예?
어이구, 용한 저 의원이 여기서 뵙는다. 어?
<laughs> 예, 고생 많으시죠?
그래.
우리 사모님 되시는 분이네.
예, 집사 서용환 의원.
예, 라이브 방송하고 있어요, 지금.
라이브 방송. 오, 2번이 돼야지, 2번.
아, 예, 2번.
그래, 정직하게 살아온 사람.
사모님도 2번이에요. 예?
그럼, 그럼요, 확실히.
확실합니까? 아, 옆에 계신 분도 2번. 예, 감사합니다.
그 용한 의원, 서용환 의원, 수고하십니다.
예, 수고하셨어. <laughs>
서영.
이건 뭐고? 아, 이거 나비가 뭐 정신에도 오네.
아주 그래야 팔이 쫓지요.
예?
팔이 쫓으려면 많이
아직 뭐 사러 오셨는데?
그래요?
예.
<laughs> 여기 있는 거요.
원래 연세 얼마신데요?
연세요.
예.
한 100살 넘었는데.
100살 넘었어요. 이거 100살 넘어도 시장 뭐 건강하시다. 예?
나를 적은 사람도 시장 보세. 나 100살 먹고 장도 못 보면 뭐.
아이고, 100살 내가 시장 보면
아, 이거 한 개 덜 놓고 장군네.
다 해가가요. 돈은 다 주고 또 물건 빠지지 말고. 의성읍 시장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건어물상인 것 같네요. 아유, 할매들 전부 다 오시는 분들이 연세가 많으시네.
예. 톰배기가.
3,000원 파는 거.
저는 8시 반 넘어요.
여 콩나물 얼마예요?
졸락하는 대로요.
한 봉다리 얼마인데?
한 몽당 봉다리 나름.
<laughs> 야, 얘 뒤에는 호떡집이에요.
드릴까요? 사장님 뭐 드릴까요?
아이고, 의성읍에는 예, 뭐 시장이 인원이 많아 그런지 시장에 사람이 꽉 차 있습니다. 이름 가게. 아, 어디가 하면 이게 뭐 양식인가 하면 이게 아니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장사 잘 돼요?
안녕하세요. 아, 이제는 여전하신.
안 매운 거죠?
아유, 시장이에요, 뭐. 다른 데 시장 되면요, 크네. 예? 이 장사는 이 몫이 좋아야 되는데, 이 통로는 사람이 박짝박짝하고, 다른 통로는 사람이 별로 한적한 것 같습니다. 의성 수박은 이거 16,000원.
국제전화, 국제전화.
네. 나 방금 전에 다 썰어놨네.
아, 요 방개비는 요 파리 잡고 들지 말고 이러는 거야.
그렇지, 예, 파리, 모기 뭐 이런.
야, 이름 안 와요?
저희 굵은 거라요, 역시.
신기하네.